네, 안녕하세요. 오쏨의 어썸와인입니다. 자, 오늘은 어느 마트 가나 다 구할 수 있는 네 종류의 소비뇽블랑 품종 와인들을 비교 시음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소개해드릴 와인은 팔로알토라고 하는 칠레의 소비뇽블랑 와인입니다. 생산 지역은 큐리코밸리라고 해서 칠레 중앙의 가장 큰 산지죠. 센트럴밸리 안에 위치하고 있는 소지역이고요. 칠레의 소비뇽 블랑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굉장히 greeny한 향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과일 향보다 풀내음 같은 것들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게 특징인데, 이걸 보통 뭐 피라진 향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해요. 풀내음 같은 거 조금 매운 냄새들을 피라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실제로 풀내음 같은 게 정말 상당히 많이 나요. 근데 약간 달짝지근한 것 같은 냄새가 있는데 푸릇푸릇한 냄새들을 많이 느껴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색깔은 뭐 전형적으로 소비뇽블랑 특징, 굉장히 녹색빛이 많이 감도는 아주 옅은 레몬 컬러를 갖고 있는 와인이고요. 맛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되게 중간보다도 아래 좀 가벼운 편에 속하는 body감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와인이 되게 드라이한 와인입니다. 산도가 역시나 품종의 특성을 잘 반영하듯이 굉장히 높기는 한데 아주 날카롭고 막 날이 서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좀 뭉툭하고 부들부들하고 좀 둥글둥글해요. 자, 이렇게 greeny한 풍미가 많고 상대적으로 과일이 그렇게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푸드 페어링이 적합한 그런 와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가격도 10,000원대보다도 아래기 때문에 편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와인은 프랑스의 보르도 와인이에요. 소비뇽블랑 품종이 보르도도 굉장히 유명해요. 아주 전통적인 스타일의 소비뇽블랑 품종이 사용된 와인들을 만드는 게 보르도인데, 자, 이 두 번째 와인의 이름은 미셸 린치라고 하는 와인이에요. 아주 유명한 생산자고 전통 있는 클래식한 생산자가 만드는 와인이고, 좀 특별하게도 이 와인은 100% 소비뇽블랑 품종으로 양조를 한 와인입니다. 자, 컬러부터 살펴보면은 좀 라이트한 레몬 컬러의 와인이고 전체적으로 greeny한 톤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향을 한번 보면 저는 맨 처음에 약간 소금물, 바닷가 온 것 같을 정도로 되게 salty한 짭조름한 냄새들이 엄청 많이 나요. 미네랄이 아주 풍부하게 느껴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과일향 같은 거는 레몬 같은 캐릭터들이 조금 있고요. 건초더미 같은 캐릭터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Body는 중간 정도의 body감이고요. 산도는 좋긴 하지만 산도가 막 날이 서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코에서 느낀 것처럼 입안에서도 미네랄이 상당히 많이 느껴지는데 오히려 약간 와인이 짜요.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와인 역시 와인만 음용하실 때보다는 음식이랑 같이 페어링 하실 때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은데, 다양한 해산물들, 오징어회 갑자기 생각나는데 <laughs> 그런 해산물들이랑 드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와인입니다. 샐러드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추천해드린 음식이랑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와인 소개해 드릴게요. 세 번째 와인은요, 베리 브라더스 앤 러드라고 하는 영국에 위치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와인 merchant에서 생산하는 그런 와인이에요. 지금 이 와인은 상세르라고 해서 프랑스의 루아르밸리 안에 있는 굉장히 유명한 소비뇽 블랑의 생산지입니다. 이 회사 시리즈들의 장점이 뭐냐면은 굉장히 교과서적으로 각 해당 품종의 개성들을 아주 잘 드러내고 있다는 게 특징인데, 이 와인도 역시나 소비뇽 블랑의 아주 전형적인 캐릭터들을 잘 가지고 있어요. 컬러부터 살펴보면 일단 앞선 와인들보다는 색이 훨씬 더 진해요. 아주 잘 익은 레몬 컬러를 가지고 있고, 녹색빛이 도는 거는 공통적으로 앞선 와인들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특징들입니다. 향을 보면 레몬 냄새는 공통적인데 앞선 와인들보다는 훨씬 더 좀 잘 익은 레몬의 향들이 나요. 그 이유는 아마 이 와인이 빈티지가 16년이에요. 2016년이라서 색깔도 조금 더 진하고 과일 향도 좀 잘 익은 듯한 좀 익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꽃향기가 굉장히 기품 있는 꽃향기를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막 oak aging의 흔적들은 찾아볼 수는 없고, 냄새에서도 되게 소금물 같이 salty한 느낌들도 역시 받을 수 있습니다. 맛을 한번 볼게요. 굉장히 드라이한 와인이고 가벼운 body감을 가지고 있고, 산도는 단순히 높기만 한 게 아니고 침이 계속 나오면서도 찌르르한 느낌들, 날 서 있는 칼날 같은 느낌의 아주 샤프한 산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알코올은 그렇게 높지 않고요. 굉장히 와인의 맛의 집중도가 높고 여운도 상당히 긴 편에 속하는 와인이고요. 페어링 하신다면 문득 떠오르는 건데 소금 깔아가지고 구운 새우구이 있잖아요. 그거랑 마시면은 정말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시죠. 자, 오늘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와인은요, 뉴질랜드의 소비뇽 블랑이에요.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 하면 약간 뉴질랜드 와인의 상징 같은 그런 품종인데, 자, 이 와인의 이름은 코노라고 하는 와인이고요. 저희가 예전에 피노누아 소개해드릴 때 이 코노의 피노누아를 한번 소개해드렸던 기억도 있는데요. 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와인도 되게 greeny한 톤의 레몬 컬러를 가진 와인이고요. 사실 무엇보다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은 과일향의 강도 자체가 한참 더 위고요. 조금 더 막 열대 과일 향들, passion fruit, 키위, 구아바 이런 냄새들 많이 나고, 라임 시트러스 향도 굉장히 많이 나고요. 대신에 막 풀내음이나 이런 거는 거의 없어요. 과일 쪽으로 상당히 많이 치우쳐져 있는 그런 와인입니다. 맛도 한번 볼게요. 와인 자체는 굉장히 드라이한 와인이고 body는 중간, medium body 정도. 산도는 좋기는 한데 막 이렇게 날 서 있고 날카롭진 않아요. 예. 되게 좀 마시기 좀 편안한 그런 산도의 느낌이고, 피니시가 길진 않지만 굉장히 화려한 과일향을 갖고 있고 단순하고 캐주얼한 와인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와인 초심자분들도 좋아할 수 있는 와인이고, 음식과 함께 드신다면 와인이 캐주얼하다 보니까 음식도 캐주얼한 음식이랑 되게 좋아요. 각종 튀김류들, 특히 프라이드 치킨 아니면 치즈로 토핑된 피자들 상당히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풍 가실 때 한 병 가지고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소비뇽블랑 와인을 4종류 같이 시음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마트 가시면 다 구하실 수 있고 가격도 너무 좋죠. 10,000원도 안 되는 와인부터 해가지고 한 3만원대 와인까지 다양한 스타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소비뇽블랑 한 병씩 사 들고 가셔서 뭐 여러분들 피크닉에 드셔도 좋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다양한 음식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어떨까 싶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